여러분 혹시 인도 음식 좋아하시나요? 자, 오늘 가본 곳은 여러분 수성못에 있는 인도 감성 가득 깔끔한 인도 커리 맛집 푸나왈라 다녀왔습니다. 수성못이 보이는 실내에서 커리 두 종류와 새우구이가 나오는 아차탈리, 그리고 치킨도 추가로 시켰고요. 커리는 새우 커리와 버터 치킨 커리 두 종류 시켰습니다. 잘 섞어주고 치킨 커리부터 먹어보고 난이랑 같이 먹어봤는데요. 여기 완전 맛집 인정. 풍부한 버터와 크림치킨의 맛이 대박입니다. 진짜 부드러워요. 이번엔 강황난에 새우커리 올려서 먹어보면 이것도 맛있어요. 약간 매콤하니 좋더라고요. 인도 전통 음료인 라시는 약간 코코넛 슬러시 같은 느낌이었는데 이것도 괜찮긴 했는데 좀 생소하긴 하더라고요. 이번엔 새우 잘 까서 난이랑 커리랑 먹어보면 이게 제일 맛있었고요. 치킨 올려서 야채 올려서 같이 먹으면 약간 햄버거 같은 느낌도 들고 상큼하니 더 좋습니다. 밥이랑 먹어도 좋고 손으로 먹으면 더 맛있어서 나마스떼 나오는 대구 인도 음식 맛집 푸나왈라. 혹시 인도 음식 땡길 때 여기 완전 추천, 꼭 한번 가보십시오. 푸나왈라 잘 먹었습니다. 일 분 맛집이었습니다.